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여기 뭐예요? 대분수죠? 네, 대분수인데 나누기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할 때는 어떻게? 먼저 이거를 가분수로 바꿔줄게요. 대분수를 무엇으로 바꿔요? 가분수로 바꿔볼게요. 어떻게 한다 그랬죠? 곱하기랑 더하기. 기억해요. 4. 4 곱하기 3은 얼마? 12죠. 4 곱하기 3은 12. 12에다가 얼마? 더하기 1. 그러면 얼마가 되죠? 13. 분자는 그대로 3. 그래서 나누기 2가 됩니다. 자, 나누기 2 할 때 방법 두 가지 있었죠. 어떻게 분자를 나누는 자연수의 배수로 바꾸는 거랑 나누기 2 함수 2를 분수로 바꾸는 거 있었죠. 선생님은 분수로 바꿔볼게요. 어떻게? 3분의 13 곱하기 저번 시간에 배웠죠? 어떻게 되죠? 나누기 2가 2가 아래로 오죠. 2분의 1. 그러면 답이 얼마 되죠? 곱하기 3이 6분의 13. 알겠나요, 친구들? 자, 계산해 볼게요. 자, 어떻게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야 되죠. 곱하기 더하기입니다. 2 곱하기 3. 3은 얼마? 6이죠. 6에다가 6 더하기 2는 얼마? 8이죠. 4는 3 그대로고 3분의 얼마? 8. 맞아요. 나누기 4. 맞나요? 이번에도 어떻게 할까요? 분수를 바꿔서 해볼까요? 이번에는 4의 배수니까 그냥 한번 나눠볼게요. 맞죠? 8은 4의 배수죠. 그러면은 는 3분의 8 나누기 4는 8. 8 나누기 4는 얼마죠? 4 곱하기 2는 8. 빼기 하면 0이 되죠. 맞나요? 그러면 3분의 얼마지요? 2가 됩니다. 2. 알겠나요, 친구들? 아, 그리고 이거는 가분수죠. 가분수죠. 가분수를 대분수. 가분수를 어떻게? 대분수. 대분수로 한번 바꿔볼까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분모, 아니 분자. 분자 나누기 분모 6. 아니면 얼마죠? 곱하기 2는 12. 빼기 하면 1이 됩니다. 그러면 자, 한번 바꿔볼까요? 몫이 어떻게 되죠? 네, 2와 6분의 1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2와 6분의 1이 됩니다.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꿨습니다. 옆에 문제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대분수 있으니까 뭐로 바꿔요? 가분수로 바꿔야겠죠. 곱하기 어떻게? 더하기 1 곱하기 7은 7. 그러면은 7을 써주고 7 더하기 2는 9죠. 9가 됩니다. 분모는 그대로 7이 됩니다. 나누기 2입니다. 자, 어떻게 계산할까요? 이번에는 배수가 아니죠. 배수가 아니니까 7분의 9 곱하기 어떻게 2분의 1. 네, 기억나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때에는 분모로 내려갑니다. 자연수가 분모로. 그래서 2가 분모로 갑니다. 곱하기 곱하기. 7이 얼마? 14분의 9입니다. 맞죠? 그 다음 또 해보자. 쉽죠? 이제는 뭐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거죠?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꿉니다. 6분의 먼저 해놓고 곱하기 2, 6에 12. 12 써주고 더하기 5. 12 더하기 5는 얼마? 17이죠. 맞나요? 17.
17 나누기 4도, 4, 나누기 4도 배수가 아니니까 4의 배수가 아니죠. 4, 8, 12, 뭐 16, 17 아니죠. 그래서 선생님은 곱하기 얼마? 4분의 1로 바꿉니다. 얼마죠? 6, 4, 24. 6 곱하기 6 곱하기 4는 24죠. 그리고 17 곱하기 1은 17. 그래서 17. 네. 분모가 다 크니까 진분수죠. 진분수. 네, 진분수입니다. 가분수는 대분수로 바꿀 수 있는데 진분수는 그럴 필요가 없지요. 네. 같이 오늘도 함께 수학 배워봤습니다. 네, 오늘 수고했습니다.